제주시 한 마을의 외딴 곳.
제주도 말로 할망당이. 옛날 그 어르신들이 뭐 할망당을 해가지고 알고 있지.
오래됐죠.
거기에 하여튼 기가 세서 하여튼 그거 해갖고 거기서 절하고 막 그런다고 하던데.
마을 끝자락에 의문의 집 한 채가 있다고 합니다. 그 오싹한 분위기에 온몸이 소름 끼칠 정도라는데 굳게 닫힌 문 너머 과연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오늘의 미스터리M, 언덕 위 빨간 지붕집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칩니다. 제주도 한경면의 한 마을, 언덕 위에 빨간 기와집 한 채가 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니 부서진 대문과 우거진 수풀이 눈에 띄는데요. 건물 입구는 녹슨 철창문으로 가로막혀 있습니다. 문에는 정체 모를 천들이 묶여 있는데 꽤 오래 방치된 것 같죠? 어딘가 으스스한 분위기에 주춤거리는 것도 잠시. 언덕 위 빨간 지붕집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마을 주민들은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요?
오랬지, 그요. 마을 생기자마자 그것도 같이 생긴 거니까.
거기에 하여튼 기가 세서 하여튼 그거 해갖고.
그 옛날 무슨 전설적으로 뭐 내려오는 것
다 알고 계시네요.
네.
같은데 그 정확히 저도 잘 모르겠어요.
마을에서도 기가 센 곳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음.
전설로 전해질 정도면 그 역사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요. 똑똑 문을 두드려 보지만 아무도 대답이 없는데요. 아무도 살지 않는 듯한데 조심스럽게 문을 열자 대체 이게 뭐죠?
음?
뭐야?
텅 빈 공간 끝에 기다란 나무 탁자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울퉁불퉁한 돌들이 그대로 노출된 벽에는 정체 모를 천들과 무명실이 켜켜이 걸려 있는데요. 평범한 가정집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 도통 쓰임새를 짐작할 수가 없는 것들만 가득한데요. 안과 밖을 모두 살펴봐도 여전히 수수께끼인 건물의 정체.
현무암을 쌓아 올려서 벽을 만들었고 제주도의 전통적인 민가의 형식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지붕을 구성하고 있는 뼈대가 서양식 목구조의 한 특징인 트러스 구조 형식을 하고 있어서 제주도의 전통적인 형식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형식을 보아 최근에 복원된 건물 같다고요. 빨간 기와집의 정체는 점점 미궁에 빠져가는데
이거 옛날 이거 무당들 저 뭐 하던 자리 아닌가?
무당들이 이런 거 입고 이렇게 하잖아요.
아, 맞아요.
신당 같다는 추론. 그러고 보니 굿을 할 때 기다란 탁자 위에 제단을 차리곤 하죠. 그 모습이 이곳과 잘 들어맞습니다. 떠들썩한 굿판이 벌어진 모습을 쉽게 상상할 수 있는데 과연 무속인이 보기에는 어떨까요?
무슨 데 하게 되게 되면은 예를 들면은 이제 산신을 모시던가 탱화 같은 거나 동상 같은 거 산신을 모시던가 아니면은 장군 같은 뭐 탱화 조각상을 모시던가 이런 차이점이 있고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마을 당제의 당굿으로만 여기던 곳이죠.
마을 차원에서 마련한 신당이라는 겁니다. 이곳에는 산신님도 장군님도 아닌 칠성신이 모셔져 있다는데요. 그런데 칠성신이라는 이름은 생소합니다. 마을에서 모시는 걸 보면 대단한 존재인 것 같은데.
신앙으로 모시는 제주도 토속 신앙으로. 뱀신을 모시는 거지, 뱀신.
뱀이라고요?
음?
보통 사람들은 무서워하며 꺼리는 뱀을 이 마을에선 오래도록 신으로 모시고 있다는 겁니다.
네.
먼 과거에는 뱀신에게 기도하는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룰 정도였다고 하는데 지금도 마을에서 나고 자란 토박이라면 모두 뱀신에 대해 알고 있다고 합니다.
기록이 있나요?
제주도 방언으로 할망당이라고 합니다. 여기 할망당은 이 뱀당이라고 들었습니다. 옛 사람 뭐들이 했는데 우리가 뭐 왜 그렇게 정했는지는 전 뭐 알 수가 없죠.
옛 이야기에서 뱀은 자주 악당으로 묘사되곤 하는데요. 대체 어쩌다 뱀을 신으로 모시게 된 걸까요?
차귀당이라고도 하고요. 조선시대 이전부터 이 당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법성이라는 목동이 바닷가에서 어떤 상자를 하나 주운 거죠.
전설에 따르면 바다 위 상자 안에 뱀이 가득 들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를 본 마을 사람들이 뱀을 섬기자 뱀이 할머니 신이 돼 마을을 수호했다고요. 차귀당의 뱀 신앙은 무려 500여 년 전에 고문헌에도 기록돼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차귀당뿐만 아니라 제주도 곳곳에서 이 뱀 신앙이 퍼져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석상을 보면 뱀을 들고 있죠. 제주도에서 뱀은 곧 칠성신으로 여겨진다고요. 제주도 사람들은 집 뒷곁에 뱀신을 모시는 밭칠성을 마련하기도 했다는데요. 밭칠성을 정성껏 보살피면 그해 농사와 물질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고 합니다. 이들에게 뱀은 풍요의 상징이었던 셈이죠. 곡식 창고에 뱀신을 모시는 안칠성도 있었는데요. 뱀이 좋아하는 달걀을 꼭 같이 넣어줬다고요.
뱀이 이 집안의 부를 지키는 업신으로 숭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제주도 뱀신앙은 점점 사라져가고 있다고 합니다. 한때 집마다 있었다는 안칠성을 다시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종이를 길쭉하게 접어서 뱀 얼굴과 비늘을 쓱쓱 그리면 벌써 완성인데요. 간단하지만 무언가 기원하는 마음이 특별한 거겠죠.
칠성에 우리가 때 칠성에 많이 빌렸다 할 때는 집집마다 모시는 게 옛날에 칠성 모시면 뭐 재물이 많아지고 뭐 부유해지고 그런 건데 지금은 시대가 많이 없어져서 제주 특성만이 하는 거예요. 육지는 없으세요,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제주에서만 나타난다는 특별한 뱀 신앙. 옛 제주 사람들은 뱀을 절대 해치지 않을 정도로 신앙이 두터웠다고요. 아직도 마을 주민들은 종종 뱀신의 힘을 빌리러 온다고 합니다. 큰일을 앞두면 차귀당을 꼭 찾는다고요.
이번 목요일에 제 손자가 수능을 보니까 좋은 성적 올리게 해달라고. 뱀이 오래되면 용이 돼서 올라가잖아요. 좋은 성적 내게 해달라고 비는 거죠.
제주도 뱀신이 산다는 빨간 지붕집. 차귀당은 마을 주민들의 소원에 귀 기울이며 슬픔과 기쁨을 함께해왔다는데요. 앞으로도 차귀당이 마을 사람들 곁에 오래도록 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미스터리 M이었습니다.